안녕하세요. 오늘은 매출 금액에 따른 간이과세에서 일반과세 전환 여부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고자 합니다. 사업자분들이, 특히 개인 사업자분들이 자주 접할 수 있는 문제인데요. 우선 간이과세자라는 용어는 부가가치세법상 용어이며 직전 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팔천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는 간이과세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참고로 공급대가라는 것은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고객에게 결제받는 총 금액을 의미하는데요. 쉽게 말해서 그냥 고객이 결제하는 총 금액, 총 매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래의 사례들을 통해서 간이과세자의 일반과세자 전환 여부를 좀 살펴보겠는데요. 케이스 일, 이, 삼 있죠. 케이스 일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공급대가 합계액이 팔천이백만 원임 이렇고요. 케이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하였고 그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스 삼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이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위의 케이스 모두 기존 사업자가 없었고 해당 날짜에 간이과세자로 신규 사업 개시한 개인 사업자로 가정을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만약에 기존 사업자가 있으면은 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먼저 케이스 일에서는 공급대가 합계액이 팔천만 원 이상이므로 일반과세자로 전환이 됩니다. 다만 이때 일반과세 적용받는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가 아니고요. 칠월 일일부터입니다. 이게 중요합니다. 이게 잘 보시면 아까 위에서 제가 팔천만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간이과세 적용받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. 근데 여기 팔천이백만 원이니까 당연히 일반과세를 적용을 받는데 이 시점이 그 다음 해의 칠월 일일부터입니다. 여기 칠월 일일부터 적용받는다는 법 관련 규정이고요. 케이스 이에서는 사업 개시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공급대가 합계액이 팔천만 원 미만이지만 십이 개월로 환산한 금액이 구천육백만 원이므로 일반과세자로 전환이 됩니다. 이때도 일반과세자를 적용받는 시점은 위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인데요. 케이스 이 다시 보시면 이때 공급대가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인데 이것만 보면은 언뜻 보면은 팔천만 원 미만이니까 여전히 간이과세자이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십이 개월로 환산을 하셔야 됩니다.
여기 환산을 했는데요. 이게 육 개월로 나누고요. 왜 육 개월로 나누냐면 위에 칠월 팔일인데 칠월 달을 포함합니다. 그러니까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총 육 개월이에요. 그래서 육 개월로 나누고 십이 개월을 다시 곱하면 구천육백만 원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팔천만 원 초과하죠. 이상이니까 일반 과세자를 적용을 받습니다. 이에 반해 케이스 쓰리에서는 십이 개월로 환산한 금액이 칠천이백만 원이기 때문에 팔천만 원 미달하죠. 그래서 일반 과세자로 전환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케이스 쓰리는 여전히 간이과세자가 된다는 말씀입니다. 여기 케이스 쓰리는 유월 십오일에 등록을 했으니까 밑에 나눈 게 육 개월이 아니라 칠 개월이죠. 사천이백만 원을 칠 개월로 나누고 십이 개월을 곱한 겁니다. 이렇게 간략하게 케이스로 알아보았는데요. 간이과세자에서 일반과세자로 전환될 때 매출 금액 기준이 단순히 그 해당 시점에 따라서 팔천만 원 이게 아니라 신규 사업 개시하는 경우에는 십이 개월로 환산을 해야 된다. 이 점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